배우 송혜교 씨입니다. 예.
여러분 죄송합니다. 퀴즈를 봤더니 송혜교 언니가 나오는 거예요. 천사처럼 하얀색 옷을 입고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 있죠? 그래서 제가 언니를 따라해 보려고 합니다. 마시모두띠가 기장이 되게 길게 나와요. 만듦새가 정말 좋아요. 딱 이 힙라인에 안감이 들어있어서 비침이 덜한 게 아주 장점. 양말도 화이트 컬러로 맞춰서 <laughs> 신었고요. 엘에이에서 샀던 스튜어트 와이츠먼 네크를 이렇게 접어서 입을 수 있어요. 나그랑 어깨와 벌룬 소매가 dressy한 느낌을 주는 이 블라우스가 핏이 너무 예쁜데 레이온 소재라서 구김이 진짜 많이 가고 세탁하기가 어렵다. 근데 이 레이온 소재만의 찰랑거리면서 흐르는 이 느낌을 포기를 못해요. 옷을 십사 년 동안 만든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항상 좀 만들 때 고민을 많이 했던 소재예요. 예쁜데 성격 안 좋은 여친 같은 느낌? 바지에 이렇게 넣어서 입은 것 같잖아요. 볼륨감 있게 크롭되는 옷이에요. 송혜교 언니는 트렌치 코트를 입었던데 얼어 죽을 것 같아서 코트를 꺼내 입었고요. 풀먹인 듯한 매트한 울 소재라서 화이트 룩이랑 엣지 있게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옆에 슬릿이 있어서 입었을 때 갑갑하지 않고 이 dressy한 오늘 코디의 무드를 살려주는 화이트 룩에 가방이 쪼매나잖아? 재미가 없으니까 빅 백으로 포인트. 송혜교 언니의 어머니가 송혜교 언니한테 이런 말을 했다더라고요. 흐르는 대로 내버려 두어라.
나쁘게 가더라도 벌써 글로 흘렀기 때문에 네가 막는다 한들 그게 안 된다.
이 흐르는 대로 가라. 근데 나 그게 안 되는데? <laughs> 마인드도 쉽지가 않네요. 노력을 많이 하는 손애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